<clears throat> 우리가 초등학교 때 뭐 어떤 수 이런 얘기를 할 때 어떤 수를 뭐라고 뒀었어요? 네모 이렇게 했었잖아요. 그죠? 예. 어떤 수의 2배 뭐 이러면 네모 곱하기 2 이런 식으로 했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그렇게 쓰는 거는 너무 너무 유치하잖아요. 그죠? 예, 좀 없어 보이고. 예, 그래서 이제 모든 사람들이 다 쓸 수 있는, 모든 사람들이 다 사용할 수 있는 만국 공용어, 영어를 가지고 알파벳 같은 거를 가지고 우리가 앞으로 이제 그러한 기호들을 표현을 할 겁니다. 알겠어? 그래서 이제는 어떤 수 이렇게 하면 네모 이렇게 안 써요. 알겠어? 그래서 뭐를 사용할 거냐면 문자를 사용해서 앞으로 나타낼 겁니다. 그래서 가장 많이 쓰는 문자가 뭐냐면은 X입니다. X. 근데 왜 X를 선생님 알파벳 X를 이딴 식으로 씁니까? 원래 X 이렇게 쓰잖아요. 이렇게 하는데 이렇게 쓰지 않는 이유는 뭐 때문에?
없어 보여.
아니. 곱하기하고 헷갈릴까 봐. 무슨 말인지 알겠죠? 우리가 여러분들 왜 컴퓨터 배우다 보면 곱하기 뭐 이렇게 쓰기도 하잖아요. 그죠? 혹은 뭐 0을 이렇게 표현하기도 하고. 예. 그런 거는 이제 0하고 헷갈리지 않도록 하려고 그렇게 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앞으로 수학에서는 X를 보통 요렇게 씁니다. 요런 식으로 요렇게 샤넬 기호처럼, 예, 뭐 그렇게 하고, 혹은 어떤 사람은 뭐 이렇게 X를 쓰는 사람도 있어요. 예, 그렇게 쓰는 사람도 있고. 근데 이제 주로 뭐 요런 거나 요런 식으로 곱하기하고는 조금 다르게 X를 정해서 우리가 쓸 겁니다. 알겠죠? 그래서 가장 많이 쓰는 기호는 X예요. X. 네. 그래서 예를 들어 지금 성재는 어버이날을 맞이하여 꽃다발을 만드는데 꽃다발에 넣을 장미의 수를 X라고 우리가 정했어요. 근데 옆에 해바라기는 장미보다 두 송이가 더 많대요. 그럼 이건 뭐라고 쓰면 되겠어?
X 플러스
X 플러스 2 이렇게 적으세요. 근데 튤립은 장미보다 한 송이가 적대요. 그럼 어떻게 적는다?
X 마이너스
X-1 이렇게 적을 거예요. 그 다음 데이지는 장미의 2배야. 그러면 어떻게 적는다?
X 곱하기
X 곱하기 2 이렇게 적을 거예요. 자, 그러면 밑에 1번 문제도 한번 봅시다. 한 봉지에 A그램인 과자 3봉지의 전체 무게는 그랬어요. 3봉지래. 그럼 어떻게? A 곱하기 3 하고 그램이라서 이렇게 단위를 이렇게 갈로하고 쓸게요. 그 다음 자동차의 시속이 50km고 T시간 동안 달렸대요. 그럼 우리가 속력, 시간, 거리의 관계가 어떻게 되느냐 하면은 옆에다 한번 그려봐봐.
속력이 뭐냐면은, 속력의 정의가 뭐냐면 갖는 거리를 걸린 시간으로 나누면 그게 속력이에요. 그러니까 시간당 얼마만큼 갈 수 있느냐 이 말이에요. 한 시간 동안 몇 킬로미터 갈 수 있느냐, 이게 속력이란 말이야. 그래서 속력은 뭐? 시간분의 거리예요. 알겠어요? 또 거꾸로 시간은 어떻게 구할까? 시간은 속력분의 거리예요. 거리를 속력으로 나누면 되는 거야. 그 다음 거리는 어떻게 구한다? 속력 곱하기 시간이에요. 그래서 위아래에 있는 거는 나눗셈이고 옆에 있는 거는 서로 곱하기예요. 알겠죠? 그래서 우리가 앞으로 이 표를 거리에 나가면 어떻다? 속이 시원하다. 이렇게 우리가 외울 겁니다. 알겠죠? 그래서 이거를 거속시 이렇게 가장 많이 쓰게 될 우리가 관계식이에요. 알겠죠? 거리는 속력 곱하기 시간이에요. 그럼 지금 2번 문제에서 여기에서 거리는 어떻게 구하면 되겠어?
50
50 곱하기 t, 이게 거리예요. 단위는 킬로미터가 되는 거죠. 그 다음 한 변이 x일 때 정사각형의 둘레는 어떻게 됩니까? 그랬어요. 정사각형이니까 변이 몇 개야?
4개.
4개니까 x 곱하기 4 단위는 센티미터 이렇게 돼요. 그 다음 수학이 A점, 영어가 B점일 때 평균 어떻게 구합니까?
A 더하기 B 나누기 2.
A 더하기 B를 하고 나누기 2 이렇게 쓰면 됩니까?
그다음 바로
이렇게 하면 돼요, 안 돼요?
괄호 A랑 B 괄호.
그렇죠. 이 나누기를 한다는 거는 이건 B만 지금 나누는 거야. 그럼 이렇게 하면 안 돼. 갈로를 이렇게 해야 돼. 점. 알았죠? 그 다음 1-1에 자, A 미터인 건을 3등분했다. 그럼 한 조각의 길이는 어떻게 될까?
A 나누기
A 나누기 3 미터 이렇게 돼. 알았죠? 그 다음 거스름돈은 지금 냈는 금액이 얼마야? 10,000원이 지금 내가 낸 금액이죠. 여기에서 뭘 빼야 돼? 물건 가격을 빼야 거스름돈이잖아. 물건 가격은 어떻게 됩니까?
1200
1200 곱하기 X. 요걸 빼야 돼. 요게 거스름돈. 알았죠?
그 다음 3번 이거 자주 나오는데 잘 봐야 됩니다. 10의 자리의 숫자가 예를 들어서 자, 한번 보세요. 5고 1의 자리의 숫자가 7이에요. 얘는 57입니다. 맞죠? 그럼 이거를 실제 수로 나타낼 때에 5 더하기 7 하면 돼요? 아니야. 5 곱하기 7 하면 돼요? 그것도 아니야.
X, Y 차이도
그럼 이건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 50하고 7을 더해야 57이에요. 요거는 10의 자리 숫자이기 때문에 5가 아니고 50이에요. 알겠어? 무슨 얘기를 하고 싶으냐? 그러면 x가 10의 자리, y가 1의 자리다. 이 수는 그럼 어떻게 나타내면 될까?
X, Y,
X 더하기 y 하면 돼요?
네, X, Y가
X 더하기 y라고 하면 돼요? 아니죠. X 곱하기 y라고 하면 돼요? 아니죠. 그럼 어떻게 해야 돼?
X, Y,
XY 이렇게 적으면요. 좀 이따 배우겠지만 이거 두 개 곱한다는 뜻이에요. 알겠어? 이렇게 써도 안 돼.
X랑 Y, X, Y,
X에다가 아까 요 5에다가 10배 했잖아.
X 곱하기 X.
그죠? X 곱하기 10을 한 다음에 더하기 y를 해야 돼요.
더하기 Y.
이게 3번의 답이에요. 알겠죠?
아, 진짜요? X, Y가 몇
요렇게 해야 돼요. 그 다음 소금의 양. 우리가 농도를 알아야 되는데 농도는 소금물의 양 분의 소금의 양 곱하기 100이에요. 이 과학 시간에 배우죠. 농도, 진하기. 그러면 소금의 양은 어떻게 구할까? 소금물 곱하기 100분의 농도 이렇게 해야 소금의 양이 나와요. 이 되게 중요한 이야기야, 이거. 알았죠? 그럼 지금 소금물이 xg이고 농도가 9%면 100분의 9예요. 요게 소금의 양입니다. 알겠어요? 네. 되게 중요한 이야기. 알았죠? 자, 요거 동그라미, 동그라미 두 개 하시고 얘는 거기 문 좀 닫아줘. 자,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빨간 볼펜으로 해야 돼. 동그라미는 연필로 하면 경찰에 잡혀가. 알지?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본격적으로 뭘 배울 거냐면 지금 이 순간부터 여러분들은 이 순간부터 곱셈 기호를 생략합니다. 안 씁니다. 이제부터. 야, 이거 이제 쓰기 시작하면은 마치 어떤 거냐면은 한글을 모르던 그 어린애들이 한글을 배우게 돼가지고 한글을 쓸 수 있게 되는 그러한 이 삶의 질의 변화가 생겨요. 앞으로 여러분들은 뭐 곱하기 뭐 나누기 뭐 이런 거 안 씁니다, 이제. 알겠어요? 자, 무슨 말이냐? 예를 들어서 숫자하고 문자를 곱하잖아요. 그러면 숫자를 문자 앞에다 그냥 쓰기만 하면 돼요. A 곱하기 2를 어떻게 쓴다? 그냥 2A 이렇게 쓰면 돼요. 그럼 저게 2하고 A를 곱한다는 뜻입니다. 이제 앞으로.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2하고 A를 곱한다는 뜻이에요. B하고 마이너스 2를 곱한다? 그럼 이제 어떻게 쓴다? 마이너스 2B 이렇게 쓰면 돼요. 알았죠? 근데 이제 1을 쓰는 경우는 1도 생략합니다. 1 곱하기 A는 뭐라고 쓰냐? 1A라고 안 쓰고 그냥 A 이렇게 쓰면 돼요. B 곱하기 마이너스 1은 어떻게 쓴다? 마이너스 B 이렇게 쓰면 끝이에요. 알겠습니까? 근데 0.1 곱하기 A는요. 0.A라고 쓰면 안 되고 0.1A라고 써야 됩니다. 알겠어? 0.1 곱하기 A는 0.A가 아닙니다. 그 다음 알파벳끼리 곱하는 거. 알파벳끼리 곱하는 거는 알파벳 순서대로. 무슨 말이냐? Z 곱하기 Y 곱하기 X잖아? 그럼 이건 어떻게 쓴다? 알파벳 순서대로 X, Y, Z 이렇게 쓰면 돼요. 같은 문자가 있다. 그럼 어떻게 하면 된다? 거듭제곱을 사용해서. A 곱하기 A다. 그럼 앞으로 AA라고 안 쓰고 어떻게? A제곱 이렇게 쓰면 돼요. 알겠죠? 그러면 선생님 나누기는 어떻게 하면 됩니까? 나누기는 어떤 꼴로? 분수꼴로. A 나누기 3은 3분의 A. 혹은 어떻게? 3분의 1 곱하기 A니까 3분의 1A 이렇게 써도 돼요. 알겠죠? 그러면 3분의 A라고 했을 때 3분의 A 앞에는 3분의 1이 A하고 곱해져 있다. 이렇게도 봐야 됩니다. 앞으로. 알겠죠? 자, 한번 봅시다. 2번에 x 곱하기 마이너스 1은 어떻게 쓰기로 한다?
I
마이너스 x. C 곱하기 B 곱하기 A는 어떻게 쓰기로 한다?
A
A, B, C. A 곱하기 X 곱하기 X 곱하기 X는
A 곱하기 X 세제곱.
A 곱하기 안 씁니다. 요렇게 씁니다.
Y 나누기 5는 어떻게 쓴다?
5분의
5분의 Y. A 나누기 마이너스 B는 마이너스 B분의 A 이렇게 쓰는데 보기 뭔가 좀 어색하죠. 어떻게 쓴다? 마이너스를 중간에 마이너스 B분의 A 이렇게 씁니다. 그 다음 6번은 어떻게 쓸까요? 뭐가 분모고 뭐가 분자일까?
4가
4가 분모. 분자는 어떻게 쓸까? X 빼기 Y. 괄호 해야 될까요? 안 해도 될까요?
아니
안 해도 돼요. 이거는 x 빼기 y 전체가 분자라는 뜻이기 때문에 굳이 괄호 안 해도 돼요. 앞으로 이제 이렇게 쓸 겁니다. 자, 2-1의 첫 번째 거 서연이 어떻게 하면 될까요? 숫자가 뭐다?
아, 0.1
0.1ab 이거예요. 그 다음 혜인이 두 번째 어떻게 생략할까요? 알파벳 빠른 거 A, C, 그 다음 X 더하기 Y 괄호를 이렇게 합니다. 그 다음 세 번째 민규 어떻게 할까요?
마이너스 3 A 제곱 B
오케이, 이렇게 씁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 거 잘 봐요. 나누기 3분의 2b인데 이거를 분수 형태로 바로 나누기가 어렵겠죠. 그지? 그럼 이건 어떻게 하느냐? A 곱하기, 자, 역수가 뭘까요? 이거 역수
2분의 3 2분의 3
2분의 3b입니까?
B가 2분의 3
이 b는 분자에 해당할까요? 분모에 해당할까요? 분자에 해당하는 거야. 이게 분자야. 알겠습니까? 그러면 역수로 고치면 2b분의 3이야. 그래서 얘는 어떻게 된다? 2b분의 3a 이렇게 되는 거야. 5번은 서연이 어떻게 될까요?
어,
뭐가 분모일까?
X
분모.
Y다. Y
Y 더하기 Z 전체가 분모고 분자가 X예요. 이렇게 돼. 그럼 여섯 번째는 혜인이 어떻게 될까?
어, X Y A 더하기 A 플러스 2B.
A 플러스 2b.
I 아
알았죠? 요렇게 됩니다. 자, 2-2번 봅시다. 나누기 곱하기가 섞여져 있을 때 제일 좋은 방법은 x 곱하기 y 곱하기 2분의 1. 나누기를 곱하기로 고치는 거예요. 곱하기 역수로. 그럼 얘는 생략하면 어떻게 될까요? 2분의 1 xy 이렇게 해도 되고 2분의 xy 해도 돼요.
1,
두 번째는 x 곱하기 y분의 1 곱하기 2 빼기 z잖아. 그럼 보세요. 분모가 뭐냐면은 y만 분모야. 분자에 해당하는 건 요 x하고 괄호 2 빼기 z예요. 이렇게 간단히 할 수 있어. 다음 세 번째. 아까도 얘기를 했지만 일단 요거는 x 나누기 y 하면 이건 얼마일까요?
Y
y분의 x야. 플러스는 생략할 수 있다 없다? 없어요. 더하기 빼기는 생략할 수 없어요. 그 다음에 아까 나누기 8분의 9a는 분자가 요거예요. 맞습니까? 그럼 이거는 b 곱하기 9a분의 8돼요. 그럼 뭐가 되냐면 9a분의 8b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알았죠? 그 다음 네 번째는 a 더하기 b 곱하기 h하고 나누기 2는 곱하기 2분의 1하고 같습니다. 그럼 얘는 얼마가 된다? 2분의 1 괄호 a 더하기 b의 h 이렇게 해도 되고, 아니면 2분의 a 더하기 b의 h 이렇게 해도 돼요. 알았습니까? 네. 여기까지 일단 아주 중요한 우리가 규칙을 지금 배운 겁니다. 알겠죠? 자, 그 다음에 자, 1번 한번 봅시다. 자, 다음 곱하기 나누기를 생략해서 한번 6개 한번 지금 배운 거를 이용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세요.
그래서 1분 1분 1분이 그대로 그래서 이게 2학년에서 4학년 이거까지는 친구가 이거까지는 1는 2배로 3가 4개 4개. 우리 세상은 다 이런 거 똑같은 거 비교하는 거 그냥 얘를 이렇게 그리고 여기 3가 2배로 3이 이렇게 그래서 이거다가 얘는 2의 제곱으로 4개. 그래서 얘는 4개를 가지고 최대한 더해주고 얘는 4개 4개를 얘는 4개까지는 최대한 71을 나누면 8에다가 2분의 1. 아까 5, 5 1차 바로